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대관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 그리고 공부 열심히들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이 영상을 또 이렇게 보고 계신 거겠죠? 일단은 오늘 표현도 여러분 그, 어디, 어디 좀길 찾아가는 거에 관련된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대표 표현은 뭐를 준비했냐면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인 센트럴 파크고요 막 자전거 타시고 막 마차 지나가고 난리래요 난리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a n y w 오늘 편뭐할 거냐면은 어떤 어떠, 어떠한 장소를 찾아갈 때 특히 뭐 이렇게 공원 이런 데는 이제 너무 많이 와서 예를 들면 이제 식상하다. 내가 또 미국에 나왔으면은 공원 이런 데숲틈그 데 빼고 바다도 한번 봐야겠다. 뭔가 좀 이런 데 가고 싶을 때, 즉 쉽게 말해서 어딘가 가시려고 이제 계획을 짜실 때 거기에 가는. 제일 쉬운 방법은 뭔가요? 이런 식으로 많이들 물어보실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뭐로 가도 서울만 된다는 말도 있지만은, 기왕이면 직방으로 가는 게 우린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디를 가는 제일 쉬운 방법은 뭔가요? 정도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은 그, 뉴욕의, 그 미국의 뉴욕의 월미도라고 하더라고요. 뉴욕의 월미도라고 불리우는 코니 아일랜드 라는 부분을 한번 저 메인 그 문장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상공 한국말로 하게 되면은 코니 아일랜드까지 가는 제일 쉬운 방법은 뭔가요 정도라면 준비를 해 봤거든요 제가 먼저 오르뱉어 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좀 타고 싶어요 막 타고 난리 났어요 자 들어보세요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listen carefully What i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What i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정도 되겠습니다. So, what's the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Everyone, 니 일단 바이어 좀 이따가 배우도록 하고 일단 오늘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부분은 그 가장 쉬운 방법 정도로 어떻게 영어로 표시, 표현할 수 있을까 알것 같아요. 일단은 쉬운 정도의 형용사 우리 easy 알고 계죠 easy, e a s y, easy, easy 참참 다양하게 쓸수 있는데 일단 오늘은 오늘의 것만 집중해서 근데 이 easy로 활용해서. 가장 쉬운 정도로 우리가 만들고 싶을 때는 the easiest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앞에 더를 붙여 버리시고 easy 에다가 y 빼고 i, e, s, t 빼서 the easiest 하게 되면 은 제일 쉬운 이란 뜻이 돼요 근데 제일 쉬운 방법이라고 우리가 물어봐야 되죠 방법 정도 는양스를 나타내는 단어 그 way 가 있다라는 거죠 way 그래서 여기까지 합쳤을 때 the easiest way The easiest way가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 무엇이 가장 쉬운 방법인지 물어봐야 되니까는 무엇 정도의 느낌 주는 의문사와 또 받고 이다라는 느낌의 뉘앙스의 동사 이 y 까지도 받아서 what is the easiest way 합쳐서 what's the easiest way 이런 식으로까지 다앞덩굴이 짜다 놓고요. 자뭐 하는데 제일 쉬운 방법 묻는 거예요. 뭐 하는데 그렇죠 뭐 하는데라는 양수 주기 위해서 물 2부정사 도움 받을 거고요. 코니 아일랜티에 가는데 그죠 코니 아일랜티에 가기 위한 제일 쉬운 방법을 묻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떤 장소에 도달하다라고 할때 우리 많이 수는동서또 get 동사가 있다라는 거죠 get 하고 전치사 to get to 하고 어디 어디 하면은 거기에 도달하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도달하기 위해서 도달하기 위한 방법이니까 앞에 또 to 동사 한번더 써서 to get to Coney Island 이런 식으로 하시면 딱될것 같아요 to get to Coney Island 그래서 Coney i s l a n d 로 가기 위한 앞에 제일 쉬운 방법 무엇인가요?까지 우리 덩 거리 딱 잡았는 거 이해되시죠? 바로 이제 토론자 연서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제일 쉬운 방법이 뭐예요? What's the easiest way? 저 그렇죠? what is the easiest way? 어디로 가는 거요 포니 아일랜드에 가기 위한 방법이요. To get to Pony Island. 다시 제일 쉬운 방법이 뭐예요? What's the easiest way? 어디 뭐 위한? 어디 뭐 위한 거죠? 그렇죠? 포니 아일랜드에 가기 위한, 도달하기 위한 To get to Pony Island. 합치면은요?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Pony Island? e x c u s e me I'm a tourist and I want to and I want to, you know, enjoy the sea. So, what's the easiest way uh, to get to an outlet? 이런 식으로 한번 오늘 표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쓰인지 다 가보시죠. 응용하는 부분이라던가 또 발음 팁 같은 거를 바로 제가 붙여서 찍는 강의에서 대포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나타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여러분. 다이천 대건입니다. 오늘 대표 강의도 재밌게 잘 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오늘 배우고 있는 표현 뭐죠? 그 코니 아일랜드로 가는 제일 쉬운 방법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잖아요. 영어로 뱉었을 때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r Island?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의 발음할지 좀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자고요. 일단, 여러분, 앞부분, What's the, to, what's the easiest way까지 일단 제가 짜다놨죠. 그냥 생긴 대로만 적으면, What is the easiest way까지 될것 같은데, 일단, What is가 음이 연결되면서, Wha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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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거나 What's, What's, 이렇게 일단 발음이 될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장 쉬운 방법, 을, 더 easy t way 요렇게 하시기보다는 the easiest easy easy 약간 이렇게 z 하실 때 약간 뱀지나간 소리 z, 아니면 감전의 소리 z, 이 느낌으로 the easiest way the easiest way 요렇게 약간 좀 혀끝 떨리게 좀 이렇게 z, 쎄한 느낌 있죠? 요 느낌이 들어가기 좀 발음해 주시면 더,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what's the easiest way? what's the easiest way? What's the easiest way? 이렇게 앞 부분 잡아주시고 뒷 부분에는 투부 정사부터 진행이 되죠. To get to Coney r Island 하는데 Coney r Island 요 부분은 그냥 자연스럽게 지명이니까는 Coney r Island 알아가시고 도달하기 위해서 to get to 요 부분은 좀더 발음을 잡을 텐데요. 전체 사회는 여러분 일 기본적으로 강세가 안 들어가고요. 뒤에 get to 할때 그리고 또 투부 정사 t 에도 강세가 잘안 들어가죠. 그래서 to get to 이게 아니고 to get to to get to 개세만 강세 들어가죠. 세 단어 있으면은 to get to to get to 이렇게. 강세드 가는 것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To get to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뒷부분 다시 한 번은 to get to Coney Island, to get to Coney Island. 이 정도 느낌으로 발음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면은요, 앞 부분에 신경 쓸 부분 what's what is가 이름 된다라는 거, 그 the easiest way 할때 약간 the easy 뱀 지나가는 소리 easiest way 이렇게 발음된다라는 거 챙겨가시고 뒷 부분에는 강세 to get to. 투부 정사와 전지 사에는 강세가 안 들어간다라는 게 포인트라는 것까지 잘 염두에 두시면서 제가 다시 이거 이거 내뱉어 볼테니까 고들아 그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아시겠죠? 갑니다. 어, 제일 쉬운 방법이 뭔가요? What's the easiest way? What's the easiest way? 자, 뭐 하는데요? 코니 아일랜드 가는데요. To get to Coney Island. To get to Coney Island. 그렇죠? 합치면은요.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이렇게 오늘의 문장 한번 배워봤습니다. 쉽죠? 발음까지 체계봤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드릴 구문 선물은 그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어떤 장소, 장소, 어디, 어디 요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 어디로 장소, 장소 가는 제일 쉬운 방법은 뭔가 이거 물을 거될것 같거든요. 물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세가지머 우리 같이 해보면요. 어, 여기서 chinatown 어, 제일 쉽게 가는 방법 뭐 어떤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물으실 때. To get to Uh, Chinatown from here, 요것만 뒤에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hinatown from here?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hinatown from here? 이렇게도 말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뉴욕 여기만 있기보다 이제 필라델피아, 쪽 가까이 있는 필라델피아도 한 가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To get to Philadelphia from here, 요거만 뒤에 붙이면될거 아니야. 그래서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Philadelphia from here? Philadelphia from here. Ph 발음이 이번 F로 하셔야 돼요. Philadelphia F Ph 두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F 발음 두번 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도 말씀할 수 있을 거고요. Last one 한 개만 더 어, 공항 아무래도 공항 죠 그렇죠? 여기서 공항으로 가는 제일 쉬운 방법 뭐예요? 숙소에서 물어보실 때 그러면은 to get to the airport from here. 요 부분만 이 붙이시면 되겠죠. 쭉 붙이셔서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the airport from here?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the airport from here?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the airport from here? 이렇게도 써먹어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면은 What's the easiest way to 장소 장소? 어디 장소에 가는데 제일 쉬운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 구문 선물 잘 챙겨가서도 그대로 활용하시고요. 그다음에 오늘 대표 문장 What's the easiest way to get to Coney Island? Coney Island 가는 제일 쉬운 방법은 뭐예요? 대표 문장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저는 또내 강에서 뵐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